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이번 영상은 실강의 때 끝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 실강의를 하다가 갑자기 <laughs> 방송이 중단되는 방송사고가 있었죠. 그래서 뒷부분만 다시 찍겠습니다. 그래서 담보책임부터 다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담보책임은 시험 문제에 반드시 나오는 부분인데 좀 양이 많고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암기하는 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외워야 되는 것만 좀 정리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매도인의 담보책임에서 첫 번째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무과실책임이다. 따라서 매도인에게 아무런 고의도 없고 과실이 없더라도 최소한 무엇은요? 담보책임은 부담해야 되는 거다. 이건 꼭 가지고 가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요 앞 영상에서 열심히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매수인입니다. 매수인이 만약에 그 하자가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선이라면, 모르고 샀다면 당연히 담보책임을 묻는 것이 뭐예요? 가능한 거죠. 그래서 수험적으로는 선의 매수인은 다 할 수 있다. 그래서 선의 매수인이 뭔가를 못한다 그러면 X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악의 매수인이 할 수 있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악의 매수인이 가능한 거. 이게 중요한데, 첫째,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 악의 매수인도 해제는 할 수가 있다. 따라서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악의 매수인은 손해배상은 청구하지 못해요. 뭐는 할 수 있어요? 해제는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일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죠. 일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악의 매수인도 대금 감액은 청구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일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악의 매수인은 해제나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없지만 악이라 하더라도 뭐는 청구할 수 있습니까? 담보책임은 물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매매 목적물에 저당권, 전세권이 설정이 됐어요. 근데 이 저당권, 전세권이 실행이 됐습니다. 경매가 이루어지는 바람에 매수인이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하게 됐다면 악의 매수인도 계약을 해제할 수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럼 나머지 것들, 수량 부족 일부 멸실의 경우에는 악의 매수인에게는 인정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요. 용익권에 의한 제한의 경우에도 악의 매수인에게는 인정되는 것이 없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물건의 하자죠. 자, 물건의 하자인 경우에는 매수인이 선의이고 무과실이어야지만 담보책임을 물을 수 있다. 그래서 물건이 하자가 있다는 이유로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담보책임을 물으려면 선의이고 거기다가 뭐 해야 돼요? 무과실이어야 되고요. 따라서 악의 매수인에게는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제척기간인데 권리의 하자의 경우에는 선의의 매수인은 몰랐으니까 앞날로부터 1년이고요. 악의 매수인 요 세 가지죠. 알았으니까 매매 한 날로부터 1년이고요. 그 다음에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는 선의 무과실이니까 항상 앞날로부터 몇 개월입니까? 6월입니다. 다시 말하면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 제척기간은 앞날로부터 6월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제척기간에 제한이 없는 게 있어요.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와 저당권 전세권의 실행의 경우에는 제척기간의 제한이 없다. 따라서 제척기간의 제한이 없이 담보책임을 물을 수 있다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담보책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clears throat> 무과실 책임이다. 매도인에게 아무런 고의과실도 요구되지 않는다. 두 번째, 매수인이 선이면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는데 매수인이 악인 경우는 물을 수 없다. 다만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에 해제, 일부 타인의 권리의 대금감액 청구, 저당권 전세권의 실행으로 권리를 취득할 수 없거나 상실한 경우에 해제와 손해배상은 누구도 할 수 있죠? 악의 매수인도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 제척기간 권리의 하자는 1년인데 매수인이 선이면 언제부터요? 앞날로부터 1년이고 매수인이 악이면 매매 한 날로부터 1년이다. 그 다음에 물건의 하자는 매수인이 선이고 무과실인 경우에만 담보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데 언제부터요? 앞날로부터 6개월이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전부 타인의 권리인 경우와 저당권 전세권의 실행의 경우에는 제척기간의 제한이 없다는 것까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끝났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경매에 있어서 담보책임이죠.
자, 경매에 있어 담보책임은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권리의 하자에 대해서만 담보책임을 물을 수가 있고요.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는 담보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 다시 말하면 제가 아파트를 샀는데 그 아파트 소유자가 다른 사람 거예요. 또 아니면 제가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게 됐어요. 이런 권리 하자에 대해서는 경매를 받은 경우에도 매도인인 채무자에게 담보책임 물을 수가 있지만 조명이 어둡다는 둥, 방이 따뜻지가 않다는 둥, 이런 물건의 하자에 대해서는 담보책임 물을 수가 없는 거죠. 꼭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1차적으로는 매도인인 채무자가 담보책임을 부담하지만 만약에 채무자가 무자력이면, 완전 개그지면 그때는 2차적으로 배당을 받은 채권자가 담보책임을 부담하게 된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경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매도인이 채무자인데 돈을 못 갚았기 때문에 자기 부동산이 경매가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채무자 매도인에게 담보책임을 물을 수 있다 하더라도 충분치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1차적으로는 채무자 매도인인 담보책임을 부담하지만 만약에 채무자 매도인이 무자력이라면 배당을 받은 채권자가 2차적으로 담보책임을 부담한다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보책임 마지막으로 채권의 양도입니다. 왜 채권의 양도가 갑자기 담보책임이 등장하냐면, 매매라는 것은 뭐냐 하면 재산권을 이전하기로 약정하고 그 대가로 매매 대금을 받기로 하는 것이 매매잖아요. 따라서 채권을 양도하는 것도 일반적으로 뭐인 거죠? 매매인 거죠. 근데 문제가 되는 것은 채권을 양도하면서 채무자의 자력을 담보한 경우, 이것이 무슨 의미냐에 대해서 우리 민법은 일단 원칙적으로 양도시, 매매시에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간주가 아니라 추정이에요. 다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고, 만약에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고 있는 채권이라면 이때는 언제기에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보냐면 변제기에 자력을 담보하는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을이 갑에게요 1억을 빌려주고 1억을 달라 요구할 수 있는 채권이 있어요. 근데 을이 돈이 급하게 생겼어요. 급하게 필요하게 됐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병한테 야, 내 채권 좀 사줄래 라고 채권을 뭐예요? 양도하려고 해요. 그러면 1억짜리 채권이면 좀 깎겠죠. 뭐 9억 9,500 뭐 이 정도. 근데 문제는 이럴 때 병은 왜 채권을 사냐면 얘한테 예를 들어서 9,500만 원의 채권을 구입해서 갑으로부터 1억 원을 변제받으면 500만 원의 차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병은 요 갑이 돈을 갚을 능력이 되는지가 대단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병이 을한테 물어봤어요. 야, 갑이 돈 갚을 능력은 되니? 그랬더니 을이 충분하대. 만약에 갑이 너에게 돈을 못 갚아준다면 내가 대신 갚아줄게. 이게 뭐냐면 채무자의 자력을 담보했다, 이런 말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언제 자력을 담보하는 거냐? 양도할 때를 말하는 거다. 따라서 양도할 때 갑이 돈 갚을 능력이 안 됐다면 그런 약속대로 병에게 대신 돈을 갚아줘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고요. 근데 만약에 요 채무가, 채권이 아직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어요. 12월 30일 날 갚기로 했어요. 그러면 갑이 못 갚으면 내가 갚아준다는 의미는 지금을 말한 것이 아니라 12월 31일 날 안 갚으면 안 갚으면 내가 갚아준다는 얘기니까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은 경우에는 언제 자력을 담보한 겁니까? 변제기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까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담보책임은 다 끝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엽적인 내용들이에요. 일단 매수인은 매매 계약을 할 후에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어요. 여기서 첫 번째 생각할 것은 뭐냐면 매매 계약은 쌍무계약이고 쌍무계약에서 쌍방의 의무는 동시 이행관계이니까 쌍방의 의무는 동일한 기한인 것으로 추정을 하고요. 매매 대금은 어디서 줘야 되느냐에 대해서 원칙은 매도인의 주소지예요. 따라서 돈을 갖다 줘야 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만약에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받기로 했다면 그때는 예외적으로 인도 장소가 대금 지급 장소가 됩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매매 대금 지급 장소는 매도인의 주소지라는 의미는 결국 어떻게 되냐면 매매 대금을 지급하는 비용은 매수인이 부담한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갖다 줘야 된다는 말은 갖다 주기 위해서 버스를 탔어요. 버스비는 누가 주는 겁니까? 누가 내는 겁니까? 매수인이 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따라서 만약에 이러한 매매 대금을 계좌이체로 인터넷 뱅킹으로 싸줄 때 그 수수료는 누가 부담해야 됩니까? 매수인이 부담해야 되는 거다. 왜냐하면 대금 지급 장소는 원칙적으로 매도인의 주소지니까요. 그 다음에 대금 지급 거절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금의 이자는 과실함을 함께 말씀드렸죠. 이건 뭐냐면 제가 매매 대금을 줘야 되는데 누가 지 거라고 막 싸움이 났어요. 다시 말하면 누군가가 권리를 주장하는 자가 나타나게 되면 매수인은 그 사람이 그 권리를 주장하는 범위 내에서 대금 지급을 뭐 할 수 있습니까? 거절할 수가 있는 거죠. 불안해서 못 주겠다라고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매도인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매도인은 담보를 제공하고 대금 지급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그 매매 대금을 공탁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요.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누군가 권리를 주장하는 자가 나타나면 그 범위 내에서 못 주겠다. 대금 지급을 매수인은 거절할 수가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매도인은 담보를 제공하고 나서 청구를 하거나 아니면 법원에다가 공탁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 매매의 마지막으로서 뭐냐면 환매입니다. 요 환매에 대해서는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최근에 환매에 대해서 잘 안 나오다가 최근에 한 1년 동안 좀 잘 내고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한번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죠. 을이 갑에게요 1억을 빌려줬어요. 1억을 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갑소유 A 건물에다가 저당권이나 근저당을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이겠죠. 근데 만약에 갑이 을에게 담보 목적으로 소유권을 이전해 줬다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다면 이걸 우리가 양도담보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양도담보란 소유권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가 양도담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만약에 소유권을 이전할 때 그 원인을 매매라고 했다면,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해 줬다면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매도담보라고 해요. 그래서 개념적으로는 양도담보가 더 큰 개념이고 양도담보의 특수한 형태가 매도담보인데, 매도담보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왜 문제점이냐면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해 줬기 때문에 나중에 갑이 을에게 돈을 갚아도 을이 안 돌려줄 위험이 있죠. 그래서 이 매도담보의 경우에는 반드시 나중에 돈을 변제하고 돌려받기 위한 방법을 미리 마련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환매고, 그게 뭐냐면 재매매 예약인 거죠. 따라서 환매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 매도담보가 떠올려야 되고요. 재매매 예약하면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매도담보가 떠올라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매매를 원인으로 소유권을 이전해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담보가 매도담보고요. 따라서 매도담보는 나중에 돈을 갚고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때 하는 것이 뭐예요? 환매고 재매매 예약인 거죠. 그래서 보통 이 환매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설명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 신용수수의 수단이다, 담보다 이런 말을 쓰는 이유는 결국은 매도담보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필요한 것만 정리해드리면, 일단 환매는 부동산에 대한 거라면 부기등기 방식으로 하게 되고요. 재매매 예약은 가등기 방식으로 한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는데, 실무적으로는 환매는 거의 안 쓰이고요. 주로 재매매 예약만 쓰이는데, 왜냐하면 환매에 불편한 점, 문제점이 있어요. 첫째, 환매는 동시에 해야 된다는 제한이 있습니다. 뭘 동시에 하냐면 매매 계약과 환매 특약 계약을 동시에 해야 되고요. 또 뭘 동시에 하냐면 요 매매 계약 이전 등기와 환매에 관한 부기등기, 등기도 동시에 해야 된다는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공시법 공부하시게 되면 환매에 관한 부기등기는 동시에 신청하지 않으면 등기가 각한다, 이런 내용을 배우시게 될 거예요. 동시에. 근데 이에 반해서 재매매 예약은 동시에 할 필요가 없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어요. 계약도 따로 해야 돼, 따로 해도 상관이 없고요. 재매매 예약에 의한 가등기도 따로 해도 상관이 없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는 거죠. 그 다음 환매 가장 중요하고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기간의 제한이 있어요.
환매 목적물이 만약에 부동산인 경우에는 아무리 길어도 5년, 동산의 경우에는 아무리 길어도 3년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부동산은 5년, 동산은 3년을 초과할 수 없다라고 규정해 놨을 뿐만 아니라 시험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연장도 금지가 된다는 얘기죠. 따라서 부동산은 5년, 동산은 3년을 초과할 수 없고 한 번 정한 기간은 뭐 할 수도 없습니까? 연기할 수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물론 이것에 비해서 재매매 계약에 대해서는 아무런 기간의 제한이 없다는 점에 장점이 있게 되는 거죠. 나머지 것들 뭐 환매 대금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원래 매매 대금과 비용을 합한 금액을 초과하지는 못하는데 환매 대금은 다만 당사자 간의 약정으로 달리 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특색이 있고 뭐 특별한 건 없죠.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교환에 대해서는 거의 수업을 안 하고 있는데, 교환은 뭐만 조심하시면 되냐면 개념만 조심하시면 돼요. 재산권을 이전하기로 약정하고 또 다른 재산권을 이전하기로 약정하는 거, 낙성계약이다. 왠지 교환계약은 유물계약과 같은 착각을 일으키는데 낙성계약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교환에 대해서는 매매에 관한 민법 규정을 그대로 준용해요. 그래서 교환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는데 헷갈리면 교환을 매매로 바꿔서 푸시면 된다는 거 유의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는 임대차인데 제가 월요일날 올려드린다 말씀드렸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